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granny인데요. 이번에는 익스트림 모드에 있는 그 지하실 통로 철장을 앤트맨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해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날. 자, 일단은 할머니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에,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 무적 모드 켜놓고 앤트맨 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. <laughs> 자, 앤트맨의 장점이라면은 뭐 여기 이 층 또 그냥 바로 가고요. 자, 할머니 비키세요. 뭐야 뭐야 뭐야. 이게 좀 시야가 잘 안 보여가지고 일단은 이것 좀 이쪽으로 두고. 아, 할머니. 자, 그러면 이제 이 철장이 익스트림 모드에 생겼었잖아요. 일 점 삼 점 이에. 그러면 한번 어떻게 될지 봅시다. 오! 오, 그냥 바로 되네? 쑥 그냥 들어가네요. 예, 여기 요쪽에 되면 뭐 막히긴 하지만, 오, 바로 그냥 되네? 솔직히 안 될 줄 알았는데. <laughs> 오, 그냥 쉽게 쉽게 되네요. 오, 할머니, 내가 이쪽에 있으면 그냥 할머니 가고. 할머니 잘 가세요. 아이, 오시네. <laughs> 할머니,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. 할머니. 그럼 다시 이쪽으로 가면 할머니는 어, 갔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렇게 철장, 예, 진짜 이게 되네요. 오. <laughs> 오, 이 앤트맨 모드 진짜 좋은데? 자, 그러면 이렇게 철장을 앤트맨으로 넘어갈 수 있네요. 아, 넘어가는 것보다는 통과가 되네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